안녕하세요. 우영하티비 우영원장입니다. 이번 시간은 심한 요추 추간판 탈출증 디스크 환자에서 경막의 스테로이드 주사 후에 하반신 마비가 있었던 케이스와 어, 문헌에 대한 고찰을 다룬 논문을 가지고 왔습니다. 어, 제목도 좀 무섭죠. 심한 요추 추간판 탈출증 환자에서 경막의 스테로이드 주사 후에 하반신 마비 증례 보고. 올해 봄에 아, 일월 삼십일일에 아, 나왔던 논문이고요. 내용을 요약을 하자면은 이 경막의 스테로이드 주사가 디스크 환자에서 가장 어, 보존치료로 많이 쓰이는 환-, 주사인데 다양한 합병증이 있지만 이 시-, 하반신 마비는 좀 심각하죠. 이에 대해서 치료 계획을 수립하기 위해서 통증 및 상태의 원인을 정확하게 파악하는, 파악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서론부터 보시겠습니다. 디스크 환자에서 한 육십 퍼센트는 대부분 디스크가 흡수됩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그래서 그 기간에 쓸 수 있는 보존적 치료가 경막의 스테로이드 주사죠. 이 경막의 스테로이드 주사는 사용이 증가함에 따라 어, 합병증이 보고되고 있는데요. 혈관 내 주사, 그리고 혈관 외상, 경막의 혈, 혈종, 신경 손상 등이 있는데 하반신 마비를 기록한 보고서도 꽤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대부분 혈관 손상이라든지 입자성 스테로이드에 의한 색전증, 척수 허혈이 발생해서 마비가 됐다. 근데 아마 이 케이스는 그거에 대한 건 아니고 다른 케이스죠. 그래서 이 저자들은 사례를 보고했습니다. 칠십 세 여자 환자분이시고 응급실 통해 내원하셨고 통증이 너무 지속되셨고 구 점 정도, 십 점 만점에, 그리고 이 년 전에 후방 추체, 그러니까 쇄고정술을 다발성으로 하셨습니다. 하고 나서 운동기능도 좀 약화되셨고요. 왼쪽 다리 전체적으로 감각적 결함도 있었고 허벅지에 무감각도 호소하셨던 분이십니다. 이전 수술력, 통증이 심한 거 이런 것들 고-, 고려해가지고 통증 완화 계획으로 일단 주사를 수술 부위 윗레벨에 시행하기로 했고요. 시술 사진 보시면은 이렇게 나사못 고정한 그 윗레벨에 주사를 놓았습니다. 하고 나서 환자분이 통증은 바로 한 이 점 정도 많이 좋아졌는데 하반신 마비가 지속되고 양측 다리 운동 및 감각 기능이 완전히 상실했다고 합니다. 항만, 항문 기능도 구근 반사도 이제 잃어버렸고요. 그래서 디스크를 하면서 봤더니 아, 일, 이 번의 디스크가 좀 심했구나 아, 체크를 할 수 있었고, 여기서 보시면은 하얀색 화살표로 된 부위가 수술 윗레벨 쪽으로 디스크 협착증이 심한 케이스입니다. 그래서 하반신 마비 발생하고 한 시간째 이후에 바로 응급수술을 했고, 수술은 양쪽 신경 정리하고 나사못을 길게 고정하는, 어, 수술을 좀 크게 했죠. 가시고 이 환자분 육 주째 봐도 운동기능의 변화는 없고, 어, 감각기능도 경미하게만 회복됐고, 어, 방광기능은 회복되지 않았다 그렇고, 육 개월째는 근력은 좀 올라왔는데 배뇨장애는, 어, 없었고 다리 감각이 좀 무감각한 건 정도는 지속됐다. 육 개월째는 꽤 많이 호전되었던 케이스입니다. 토론입니다. 어, 주사는 널리 쓰이고 있죠. 감각, 그 대신 이제 감염, 혈관 손상, 혈종, 혈관 내 약물 주입, 신경 손상, 색전증, 하반신 마비 이런 합병증이 보고되고 있는데, 이런 합병증이 그 발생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환자의 상태를 빨리 이해하고 치료 계획을 검-, 결정하는 게 중요하죠. 이게 엠알아이죠. 엠알 특히나 이제 증상이 너무 심하고 신경학적 결손이 관련 그 발생한다면은 어 뭐 시술을 바로 시행하는 것보다 영상 검사를 해서 아, 과연 이 병이 어떤 병인지 알고 그에 대해 접근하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그리고 마미증후군 같은 경우는 신경학 증상이 빠르게 진행된 경우는 응급적으로 외과적인 수술이 필요할 수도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이 케이스에서는 경막의 신경차단술 시행하고 그리고 엠알 시행하였더니 통증은 완화됐으나 뭐 이런 자체가 원래 쿰멜스병이라고 척추체가 어, 붙지 않은 병, 그리고 혹은 척추염증을 앓았던 걸로 추정되고, 특히나 일, 이 번 쪽은 중추신경이니까 이로 인한 통증과 마비가 동반될 수 있다. 그래서 뭐 저자들은 이게 주사로 인한 거는 명확하지 않고 대신 이 마미총 증후군이 왜 발생했는지 원인을 좀 정리, 정의해봤는데요. 첫 번째로는 시술 중에 약물이 주입되면서 이 원래 좁은 그 경막 외강의 압력이 엄-, 훨씬 올라가면서 증상이 발현했을 수 있다. 그래서 이 좁은 공간에서 디스크가 완전히 눌려있을 경우는 높은 압력이 예상되는 환자 같은 경우는 소량의 약물을 천천히 하는 것이 필요하다. 이런 것들은 엠알을 찍어봐야 알 수 있죠. 그리고 두 번째가 혈관 손상. 아, 요골동맥 같은 경우는 상부에 있을 경우는 하부보다 더 두 배 높기 때문에 이런 경막외강 압력이 증가함에 따라, 아, 요골동맥이 손상될 수도 있다. 혈관 손상이 마미증후군의 발생에 기여했을 가능성이 있다. 그리고 세 번째 이유는 시술 후 통증이 완화되면서 자세의 변화가 갑자기 마미증후군을 일으킬 수 있다. 경막외강이 강에 눌려져 가지고 발생할 수 있다. 결론적으로는 원래 병 자체가 심했는데 이에 대한 체크 없이 시술을 시행했을 경우 좀 치명적 합병증이 발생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경, 그 저자들은 결론이 그 경막의 신경 차단을 시행하기 전에 반드시 엠알아이를 통해서 환자의 상태를 파악하는 게 중요하고, 장비를 사용할 수 없을 경우에는 병력을 검토하고 신경 검사를 통해서 통증의 원인 및 중증도와 절차 위험을 결정하고, 특히나 이 디스크 환자에서 갑자기 운동이 너무 제한되거나 휴식 시에 아프고 기형이 있다는 것은 좀 좋지 않은 사인이니까 확인을 해보는 것이 필요하다. 그래서 이 저자들이 환자의 질병 상태에 대한 초기 평가 없이 경막의 마취 시행했고, 이후 환자가 하반신 마비 관찰됐으니까 뭐 시술은 안전하게 시행하는 게 좋고, 특히나 합병증에 대비하도록 하는 것이 중요하다.
그래서 절차의 위험성, 어, 합병, 가능한 합병증을 환자에게 설명하는 것이 필요하죠. 어, 결론입니다. 신경차단술을 상위 요추 레벨에 시행하는 것은 사전검사가 동반된 상태로 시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어, 특히나 중추신경 쪽은 그냥 주사를 놓기에는 좀 부담스러울 수 있죠. 그래서 정밀검사 없이 혹은 씨티 검사 정도만 하고 주사 놓는 거는 사전에 발생할 증상에 대해 대비가 좀 부족할 수 있기 때문에 엠알 검사를 동반하는 것이 안전하고요. 신경차단술은 뭐 이 예는 극단적인 합병증을 예로 들었지만 어, 주사로 인한 합병증 작은 것들은 뭐 가끔씩 발생합니다. 그래서 치료 방향 결정할 때는 반드시 정밀 검사를 시행하고, 어, 받는 것이 가장 안전하고, 어, 빠른 길이라고 볼 수 있으면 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심한 요추 추간 탈출 환자에서 경막의 스테로이드 주사 이후에 하반신 마비. 경막의 주사는 일반 신경차단술과 조금 다릅니다. 신경통로 주 약을 좀 주입하는 거고, 신경차단술은 가지신경쪽으로 넣는 거기 때문에 위험도가 좀 더디긴 하죠. 그래서 주사마다 방법이 다르고 놓는 효과가 다르기 때문에 이에 대해서는 어, 전문의와 상의해서 어, 거의 적절한 치료를 받으시는 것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